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이사야 오십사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너 곤고하며 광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보라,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쌓으며 홍보석으로 네 성벽을 지으며 석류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네 지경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며 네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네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너는 공의로 설 것이며 학대가 네게서 멀어질 것인즉 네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며 공포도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라. 보라, 그들이 분쟁을 일으킬지라도 나로 말미암지 아니한 것이니 누구든지 너와 분쟁을 일으키는 자는 너로 말미암아 패망하리라. 보라, 숯불을 불어서 자기가 쓸만한 연장을 제조하는 장인도 내가 창조하였고 파괴하며 진멸하는 자도 내가 창조하였은즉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받아들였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이 교회 공동체에 소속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 공동체는 굉장히 큰 영적인 권세를 가지고 있거든요. 어떠한 음부의 권세도 무너뜨릴 수 없는 그 놀라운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교회의 권세는요, 굉장히 놀라운 큰 권세이기 때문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랴 빌립보에 가셔서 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여러분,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 가면 여러 가지 신을 섬기는 신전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 특별히 이 판이라는 신을 섬기는 신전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황폐해져서 신전이 다 없어졌지만 그곳에 가면 동굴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그 동굴이 이제 물이 차 있는 그런 연못과 같은 그런 곳이었는데, 이 연못에 인신제사, 즉 산 사람을 제, 제물로 던지는 그런 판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그런 관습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연못에 산 사람을 던져서 그 제물이 이제 그 물속에 가라앉아서 사라지면 판신이 그 제물을 받아준 것이고, 만약에 근처의 연못에서 그 피가 솟아나게 되면은 그것은 이 판신이 제물을 받지 않은 것이다라는 그런 이제 이야기들이 이제 그 신전에서 전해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서는요, 이 판신이 바로 사람의 목숨을 받아들이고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권세를 가지고 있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했고, 그런 두려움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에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할 때 음부의 권세, 이 권세라는 이 단어가 어, 헬라어 원문에 보면은 어, 문이라고 번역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영어로 하면 게이트인데요. 다시 말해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 판신을 섬기는 그 동굴, 예, 그것을 사람들은 음부의 문, 하데스의 어, 그 문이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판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그 산 사람을 제물로 던지는 그 두려움 가운데 그 판신이 자신들의 제물을 받아줄 것인지 받아주지 않을 것인지 그렇게 두려운 마음으로 어, 제사를 드린 것 같은 어, 그런 상황들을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이죠. 어, 잘못된 신을 섬기는 두려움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어, 사람의 목숨을 좌우하는 것은 그 참 판신과 같은 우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교회의 권세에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말씀에는 내가 천국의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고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교회가 영혼을 살리는 이 복음의 권세를 가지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는요, 생명을 살리는 복음의 권세를 가지고 있고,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고 이 교회 공동체에 속함으로 말미암아 그 복음의 권세를 누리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의 권세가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어, 사람의 영혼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성도의 삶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죽어가는 많은 영혼을 구원하고 지금도 황폐한 이 땅 가운데 어, 참 사람들에게 사랑과 평화와 기쁨을 가져다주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그런 일이 이 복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우리가 봉독한 이사야 오십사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은요, 이런 교회의 영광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약속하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루어질 교회의 영광과 그 교회를 통하여서 이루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대해서 약속하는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교회의 영광스러운 비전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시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을 선포했던 그 당시는 이 유다 민족이 바벨론 포로에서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고통당하는 그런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은요, 그러한 유다 민족의 상황을 버림받은 여인의 모습으로 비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편으로부터 버림을 받고 자녀를 잉태하지 못한 비참한 여인의 상황으로 묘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너 곤고하며 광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지 못한 유다 백성들이 어, 광풍에 요동하듯이 흔들리고 어, 평안을 누리지 못한 그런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이 유다 백성들이 이렇게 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지 못한 채 불안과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이 유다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 바로 여러분 오늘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복음을 믿지 않는 그러한 세상 사람들의 모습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는 유다 민족들에게 그러한 삶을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평안을 허락해 주시겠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축복이 언제 임하십니까? 약속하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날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허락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수하는 모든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어, 이사야 선지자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에게 째다카, 하나님의 공의를 허락하시겠다라고 약속하는 것이죠. 이 공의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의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떠한 대적들이 비난하고 정죄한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공의를 이 백성들에게 허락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 여러분 예수님이 약속된 메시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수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성령께서 허락하신 놀라운 교회의 영광과 비전을 지금 이사야 선지자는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비난하고 정죄하는 사단의 어떤 권세도 흔들 수 없는 하나님의 공의를 교회에게 허락하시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예루살렘의 회복을 상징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쌓으며 홍보석으로 네 성벽을 지으며 석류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네 지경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며 라고 할 때 이 채색이란 단어가 여러분 여인이 눈에 이렇게 화장을 하는 눈 화장을 이제 말하는 것인데요. 이런 벽돌을 쌓을 때 중간중간에 이렇게 보석으로 치장하고 아름다운 보석으로 이 벽을 쌓아 올리는 것처럼 이것을 마치 여인이 화장을 아름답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비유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예루살렘의 회복을 화려한 채색으로 화려하게 만들어진 이 돌과 벽돌을 쌓아서 회복하는, 쌓아 나아가는 그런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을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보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예루살렘은 황폐해 있지만 약속된 메시아가 오셔서 이 예루살렘을 회복하시는 것인데, 그 예루살렘의 회복은 여러분 오늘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이루는 교회 공동체를 여러분 상징한다라고 우리는 해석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이 언제 이루어집니까? 사도행전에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자신들의 소유를 함께 공유하며 한 마음으로 떡을 떼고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는 그런 아름다운 초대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볼 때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이 아름다운 예루살렘의 회복의 비전이 이 초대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보라, 그들이 분쟁을 일으킬지라도 나로 말미암지 아니한 것이니 누구든지 너와 분쟁을 일으키는 자는 너로 말미암아 패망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쟁을 일으키고 비난하는 그런 존재들, 파괴하고 진멸하는 존재들, 이 사단 마귀의 권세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어떤 권세도 하나님이 새롭게 만드신 새 예루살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세우신 교회의 권세를 결코 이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요, 이렇게 놀라운 영적 권세를 가진 교회 공동체에 소속된 어, 여러분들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 할렐루야 교회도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교회의 권세, 이사야 선지자가 수백 년 전에 예언했던 그 놀라운 비전과 환상 가운데 보았던 교회의 아름다운 권세를 가지고 있는 그 교회에 속한 성도가 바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 교회의 권세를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교회의 권세를 가지고 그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오늘도 세상을 살아내며 지금도 잃어버린 영혼들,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 그 음부의 권세, 여러분 죽음의 권세 아래에서 자신들의 인생의 생사화복을 그 우상숭배 가운데 맡기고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에게 참 자유를 선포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공의를 전하는 그러한 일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 성도의 삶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교회의 권세, 성도의 권세를 가지고 오늘도 그 믿음과 확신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주변에 혹시 그러한 음부의 권세, 사단의 권세 아래 얽매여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암울한 바벨론 포로의 상황 속에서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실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의 영광을 이사야 선지자로 하여금 보게 하셨습니다. 사람의 의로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공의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영적 권세를 교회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참된 평안을 알지 못하고 사단의 권세 아래에서 신음하는 이 땅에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에게, 흔들리고 괴로워하는 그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우리 할렐루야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열쇠를 가진 교회가 이 땅에 주님의 통치를 확장하는 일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복음 안에서 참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고 교회를 아름답게 빚으시는 이사야 선지자의 영광을 오늘도 소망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